뭐야?
하나의 답을 선택해 주세요. 그냥 정답.
뭔데?
뭐야 이게?
이게 정답 아닌가?
오답 같은데 이거?
뭐다.
아니 이게 뭔데? 맞아?
뭔데? 일이 없는데?
아 이거 내 생각에 이거 문제 이상한 것 같아. 맞춤법 퀴즈. 대가를 치
일 번 아니야?
일 번이지? 어. 틀리기가 십상 십상이다. 십상이다?
아, 이건 어려운데?
십상 아 십상? 십상? 십 틀리기가 쉽다 하니까 십상 아니야?
일 번이야?
아 해보자. 한국어가 서툴러서 서툴 와 씨발 존나 어렵다.
어서.
어서야?
어서 아니야?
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는 뒤- 아 존나 어렵다. 잠깐만. 와 반 이상이 틀리는데?
일 번, 일 번 아니야? 뒤통수.
이거 이거지? 어.
다 일 번 했다가 또 이 번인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정답이 사 대 사 퍼센트 아니에요?
어떻게 어떻게 맞은 맞춤법이 맞춰보세요. 목이 메이다 매다.
목, 리더.
거기 메다 아니야?
목을 목은 자- 매다 하면 자살 아니야? 아, 나- 아닌가?
아니,
목을 매, 목 마른 거잖아. 목 마르 아 목이 목 마르다가 아니고 목이 메이다. 아씨 모르겠다.
메이더.
아 뭐 사 이 번 이 번 오케이. 그는 주위의 반대로 땡땡땡에 뭐, 아, 네, 무릅쓰고 이거야?
무릎 쓰고. 일 번 아니야?
아 무릅쓰고야? 아 몰라.
이 번이야?
어떻게 만든 맞춰보세요. 어깨 넘어 어깨
일 번.
일 번,
일 번. 저기 있는 사람은 분명히
일 번.
일 번.
그의 행동은 땡땡이 지푸라기에 있다. 눈살 눈살? 눈살 아니야?
눈, 눈, 눈살? 눈,
음, 음. 내 생각엔 일 번.
눈. 일 번이야?
내 생각엔
친구들에게 인사를 건네다.
응.
응.
이거야?
일 번, 이 번.
횟수 어 그래 횟수지 이건.
아등바등.
아등바등 일 번이야?
뭐 이등변이.
일 번 아니야?
밥심 아니야, 밥심?
이 번, 이 번.
이 번.
이거 일 번.
비로사. 비로소?
비로, 비로소.
비로소다, 비로소.
소야?
점.
초점.
일 번.
일 번.
그녀는 씁쓸, 어, 씨발.
<laughs> 일 번 아니야?
일 번이지? 어, 일 번이겠지. 어. <laughs>
이거 일 번.
일 번이야? 그렇다고 화를 내면 어떻게, 이거, 어, 잠깐만.
일 번이야? 어,
일 번인가?
난 일 번 봅니다.
아, 일 번이야?
일 번이지겠지.
이게 느낌이, 이거 어떻게는 다른, 다른 때 쓰는 걸걸, 아마?
어. 근데 정답률이 그거라, 어, 그렇겠지?
<coughs> 아, 일 번인가?
내가 일일이, 일일, 일일이 알려줘. 일일이 아니야?
일,
일일이 아니야?
일일이?
일, 이 아니야?
아예 약간 일일이? 그거 얼마에, 그거 얼마예요?
얼마예요? 얼마예요? 뭐야?
얘야, 애야?
에요, 에, 에.
난, 난 두, 둘 다 어이로 보이는데?
이거, 이거 얘고, 이게 애야.
아, 예요인가? 에요인가? 헷갈리네, 이거.
얼마예요?
얼마에? 아, 이거 이번, 어이지, 어이지?
어이 아니에요?
어.
내가 봐도 어인 것 같은데.
자, 대가, 이번.
일 번은 정답. <laughs>
십상이 아니네?
내가
틀렸다. <laughs>
서툴러 뒤통수 맞고, 목이 맞아 맞고,
목이 맞잖아.
뭐, 씨, 뭐야, 이거. 씁쓸?
아, 씁쓸이야. 뭐야?
아, 씁쓸이구나.
씁쓸.
씁쓸이구나.
음.
얼마, 애요? <laughs> 예요야?
<laughs>
와, 씨발.
예어야?
세종대왕 오열. <laughs>
자동차 잘 맞췄지 뭐.